여자의 몸을 탐하려던 남자가 게임을 하자며 그녀를 숲속으로 유인했어요. 그런데 여자가 가까이 다가가자 세 명의 남자가 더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사냥감을 품평하듯 여자를 노려봤어요. 처음엔 여자도 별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몇 사람이 진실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남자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 진실을 선택했어요. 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사냥할 때 다친 토끼 한 마리를 살려준 적이 있다고요? 여자는 의아해했지만 남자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다친 토끼를 살려주는 게 죽이는 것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면서요. 토끼는 배고픔과 고통에 시달리며 움직이지도 못하고 다른 동물들의 사냥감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는 태연하게 말했지만 여자는 속으로 소름이 돋았어요. 하지만 애써 침착함을 유지했죠. 곧 여자가 가방에서 술병을 꺼내 건네자 남자들이 돌려 마셨습니다. 게임이 계속되고 여자 차례가 됐을 때 그녀는 대모험을 뽑았어요. 그러자 남자가 벨트를 꺼내 여자의 두 손을 묶어버렸습니다. 여자는 아직 위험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이어서 남자가 천주머니에서 나무 패를 꺼냈는데 거기엔 죽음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순간 여자는 완전히 패닉에 빠졌어요. 울면서 집에 가겠다고 외쳤죠. 하지만 눈앞에 네 짐승 같은 놈들이 그녀를 놓아줄 리 없었습니다. 그들은 여자에게 오 분의 도망칠 시간을 줬어요. 시간이 끝나면 네 명이 사냥을 시작한다는 거였죠. 여자는 공포에 질려 필사적으로 도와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짐승들은 여자의 절망적인 울음소리를 들으며 오히려 더욱 흥분했어요. 눈을 감고 조용히 사냥의 순간을 기다렸죠. 하지만 다음 순간 여자는 순식간에 벨트를 풀어버렸어요. 이어서 여자의 눈빛이 단단하게 변했습니다. 재빠르게 하이힐을 벗어던지고 긴 머리를 묶어 올렸어요. 담담하게 눈물을 닦아내는 모습에서 당황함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여자의 연약한 모습은 전부 위장이었던 거예요. 그녀의 진짜 정체는 훈련된 킬러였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그 네 짐승들이야말로 그녀의 목표물이었던 거죠.